행복해지는 유일한 방법은 사랑하는 것이다. 사랑하지 않으면 인생은 스쳐 지나갈 것이다. 이 명언은 행복을 찾기 위한 핵심 방법으로 사랑을 강조합니다. 사랑하는 것이 없다면 삶은 허송세월로 지나갈 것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명언의 의미, 주요 교훈, 그리고 이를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의미. 행복해지는 유일한 방법은 사랑하는 것이다. 사랑하지 않으면 인생은 스쳐 지나갈 것이다. 이 명언은 사랑이 행복을 찾는 핵심 방법임을 강조합니다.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행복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주변의 사람들과 세상에 대한 사랑과 연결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사랑이 없는 삶은 단순히 시간이 지나가는 것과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훈. 사랑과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라. 가족, 친구, 파트너, 동료와의 사랑과 관계를 소중히 여기세요. 이들과의 연결이 행복을 만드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배려하라. 사랑은 이해와 배려로부터 비롯됩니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 이러한 교훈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단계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표현하라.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그들을 위한 시간을 내세요. 어떤 형태로든 사랑을 나누는 것이 행복을 느끼는 한 방법입니다. 이해와 관심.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그들의 감정과 생각을 존중하고 배려하세요. 감사의 마음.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그들이 당신에게 주는 사랑을 인식하세요. 이 명언은 행복을 찾기 위한 핵심은 사랑과 관계에 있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사랑과 연결을 소중히 여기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화하면 더 많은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